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 앤.
네, 토마토.
네, 오늘은 보드게임으로 젠가를 해보겠습니다. 젠가 여기 설명이 필요 없는 국민게임이라고 되어 있듯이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모르는 사람도 있을까?
네.
네, 통이 이렇게 예쁘게 요즘 나오는 것 같네요. 자, 먼저 handsome pretty little tomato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개봉해서 한번 봅시다.
아, 모르는 사람이 누구냐면요. 신생아요.
<laughs> 신생아는 잘 모르겠지. 신생아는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싸고밖에 안 해. 설명하면서 한번 해줄까요?
네, 뭘 설명해요?
먼저 이렇게 세 개씩 쌓아야 됩니다. 프리티도 도와줘야지.
그래서 귀찮아요.
네, 쌓는 게 좀 귀찮지만 무너질 때 좀 쾌감이 있어요.
쾌감이요?
네.
응.
쾌감을 모르나?
네.
좋은 감정.
예?
좋은 감정.
예, 무너질 때 좋은 감정이 있죠?
남이 무너질 때 기분이 좋잖아.
아니요?
<laughs> 아니가?
네.
나는 좋던데, 아빠. 빅토마토는 좋던데. 아이고, 잘 쌌네.
몇 개인지 아세요? 이게 다?
아빠가 안 쌓는 이유는 이거 찍고 있어서 못 쌓는 거예요. <laughs> 알고 있지?
아니요.
프리티 리틀 토마토 좀 속도가 느린 것 같은데. 응? 일로 올라서.
이게 다 합쳐서 54개래요.
아, 54개. 그래서 3의 배수겠지, 그치?
응.
54를 3으로 나누면,
10 해가지고 24가 되니까, 18.
그러니까 그러면 18층이겠지, 그치?
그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18층 맞을까? 맞겠지.
맞아.
그렇지. 자, 이제 먼저 한 사람씩 한 개씩 빼서 올리면, 그렇지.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핸섬부터 해볼까, 그러면?
그 다음 사람 걸리게 해놔야겠다.
뭐, 제일 밑에 거 뺐어?
네, 여기요.
그 아무나 자기가 원하는 거 빼면 돼요. 프리티 너무 고심하는 거 아니야?
고심.
빅토마토도 빼보겠습니다. 한번 찔러봐야 돼. 찔러보고 잘 빠져나오는 걸 빼야 됩니다.
딱 보면 알지 않나요?
아니, 딱 보면 모르지.
딱 보면 이게 잘 빼질 것 같다는 느낌이 난다.
오, 잘 빼네. 프리티.
딱 보면 잘 빼질 것 같은 느낌이.
피자의 사탕.
피사의 사탕.
좀 기울어져.
기울어졌어? 조심스럽다.
안 되네. 안 되면 되게 해야지.
아!
와, 끝.
<laughs> 핸섬 토마토 당첨입니다. 생각보다는 빨리 끝난 것 같네요. 예, 손. 예, 안녕히 계시고요. <laughs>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이상입니다. 끝. 진 사람이 사는 거예요.
에?
알겠죠? 끝. <laughs>